최근 스컬이 마왕성방어전과 신화팩을 출시했는데요. 이런 질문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담당자님을 찾아가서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잠시 시간 되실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오위즈 피씨 콘솔 사업부 스컬 사업 담당자인 김병국입니다.
이번에 스컬 디엘씨가 업데이트 됐잖아요.
네네.
근데 닌텐도에는 언제 나오냐는 질문들이 정말 많아요.
스팀 플랫폼에서 출시가 된 지 꽤 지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 닌텐도를 비롯한 여러 이제 플랫폼에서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 게이머 분들께서 많이 기다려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업데이트되는 양이 굉장히 방대하고 콘솔 플랫폼 연말 셧다운 기간하고 심사 기간 등이 겹치다 보니까 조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일정이 어떻게 될까요?
네, 콘솔 업데이트는 일월 내로 준비하는 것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일정이 나올 시에는 별도로 저희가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십사 년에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